안녕하세요. 과거의 명작들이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오는 게임들을 다뤄봤는데요. 아직까지는 모두 발매 예정작들이라는 것을 참고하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1988년 패미컴으로 출시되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드래곤 퀘스트 3가 리메이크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당시 절묘한 전투 밸런스와 특색 있는 여러 직업, 그리고 독창적인 스토리 라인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JRPG인데요. 이번 리메이크에서는 옛날 감성을 유지하면서 시대에 맞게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줘서 기존 팬들과 신규 팬들의 마음을 모두 잡을 것 같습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를 개발한 프로듀서가 개발에 참여하여 도트 그래픽과 3D 그래픽이 융화된 옥토패스 특유의 2.5D 그래픽을 느낄 수가 있었고요. 전투 모드로 들어갔을 땐 주인공 캐릭터들이 모두 보이는 새로운 연출과 전통적인 드래곤 퀘스트의 1인칭 시점이 섞여 있어서 더욱 역동적인 전투 화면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직까지 발매일은 미정이지만 가정용 콘솔로 전세계 동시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 닌자 거북이 게임의 신작 슈레더의 복수가 올해 안으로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8년 만에 돌아온 이번 신작은 아케이드 버전이나 슈퍼 패미컴 때 발매된 고전 게임들의 특유의 신나는 분위기와 호쾌한 액션성을 그대로 물려받았고요. 똑같은 도트 그래픽을 차용했지만 현 시대에 맞게 픽셀 아트를 재구성해서 기존 팬들과 새로운 유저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4인 온라인 협력까지 지원하며 플레이어는 각자 개성이 다른 캐릭터들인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 도나텔로, 라파엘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저마다 다른 콤보를 구사한다거나 캐릭터 고유의 필살기까지 연계시킬 수 있는 장면이 확인되었습니다. 2010년 위로 발매되었던 소닉 컬러즈의 리마스터가 9월 9일에 발매됩니다. 당시 준수한 평가를 받았던 작품이며 플레이어는 우주의 놀이공원을 무대로 게임을 진행하는데요. 여러 종류의 컬러 파워를 지닌 위스퍼라는 외계인들과 융합하여 생기는 특수한 힘을 이용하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방식입니다. 이번 리마스터에서는 광원 및 일본 모델링과 이펙트들의 개선으로 시각적인 효과를 상승시켰고요. 60프레임의 높은 프레임 레이트를 지원하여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라이벌 러시 모드나 customize 기능 등의 추가 요소도 포함된 이식작이라고 하니까 소닉 팬들은 기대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1986년 발매되었던 세가의 마스코트 알렉스 키드가 리메이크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한글화가 된 게임이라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마리오와 비슷한 액션 플랫포머 형식과 RPG 요소까지 섞여 있어서 재밌게 즐겼던 기억이 납니다. 이번 리메이크에서는 새롭게 구성된 음악과 HD화된 아기자기한 그래픽, 그리고 리메이크만의 새로운 요소들도 추가된다고 하고요. 개인적으로 레트로 모드 버튼 하나로 원작 그래픽과 리메이크 그래픽 간의 전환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점이 올드 유저로서 만족감이 드는 요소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락실에서 다들 한 번쯤 해봤던 레일슈팅 게임 더 하우스 오브 더 데드가 리메이크되어서 올해 후반까지 발매될 예정입니다. 1997년 세가에서 아케이드 플랫폼으로 첫 출시가 되었고, 당시에 건 슈팅 게임으로서 드물게 호러 장르를 차용하여 거대한 서양 자택 안에서 좀비나 드라큘라 그리고 프랑켄슈타인을 모티브로 한 creature들을 상대해서 인상 깊었던 호러 슈팅 게임이었습니다. 리메이크라는 점에 걸맞게 대폭 향상된 그래픽과 원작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몇 가지 보였고요. 플레이 형식은 원작 플레이와 동일하게 최대 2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플레이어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멀티 엔딩 요소까지 존재한다고 합니다. 추가로 공개된 정보에서는 TV 모드에서는 720에 60프레임, 그리고 휴대 모드에서는 720에 30프레임을 목표로 개발 중이라고 하고요. 가격은 15불에서 20불 사이로 책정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조이콘 센서를 적극 활용하는 게임으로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1999년 플스1으로 발매되었던 성검전설 네 번째 작품이 리마스터가 되어서 6월 24일에 발매됩니다. 액션 RPG인 레전드 오브 마나는 전작인 성검전설 3와는 다른 시스템과 게임성으로 당시에 팬들의 호불호가 갈렸었지만 밝은 색감과 아기자기한 그래픽으로 표현된 특유의 분위기와 수준 높은 배경 음악들은 시리즈 중 최고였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리마스터에서는 고해상도 작업으로 보다 선명해진 배경과 캐릭터들을 감상하실 수 있고 사운드 부분 역시 리메이크에 맞춰서 편곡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저들의 편의성 역시 많이 고려되어서 적과의 encounter를 조절할 수 있다거나 일부 맵을 제외하고는 어디서든 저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2011년 위로 발매되었던 스카이워드 소드가 HD 리마스터가 되어서 7월 16일에 발매됩니다. 젤다의 전설 세계관의 시작 부분을 다루기 때문에 신규 유저들도 세계관에 대해서 이해하기 좋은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최신작인 야생의 숨결과 비교해보면 맵이 좁고 자유도도 낮은 편이지만 던전의 밀도감이라든지 퍼즐의 디자인적인 면에 있어서는 스카이워드가 더 세밀하게 만들어졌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 당시 특징이었던 모션 인식 컨트롤을 스위치에서도 그대로 체험할 수가 있어서 오른손 조이콘으로는 검을 휘두를 수가 있고 왼쪽 조이콘으로는 방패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리마스터답게 해상도와 프레임이 개선되었는데요. 독 모드에서는 1080p에 60프레임을, 휴대용 모드에서는 720p에 60프레임을 즐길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마스터 소드와 하이랄 방패를 모티브로 디자인된 조이콘과 지상과 하늘 사이를 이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로프트 보드를 언제든지 부를 수 있는 기능이 담긴 아미보, 이 두 가지 상품도 스카이워드 소드와 동시에 출시됩니다.
3DS 이후 4년 만에 돌아오는 짱구는 못말려 게임의 최신작이 7월 15일에 발매됩니다. 플스에서 발매되었던 나의 여름방학의 정신적 후속작에 가까운 작품이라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여름방학을 맞아 큐슈의 한 시골 마을에 놀러간 짱구네 가족의 잊지 못할 일주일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특징으로는 아름다운 풍경이 가득한 시골 마을을 돌아다니며 채집한 곤충과 낚시로 잡은 물고기들을 그림일기와 도감을 통해 기록할 수도 있고요. 어린이 기자가 되어서 마을의 특종을 제공한다던가 작은 텃밭에 식물을 키우는 등 소소하고 즐거운 짱구의 여름방학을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라도 한국어가 꼭 지원이 되었으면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20년 전 발매 당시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디아블로 2편이 리마스터가 되어서 올해 안으로 출시됩니다. 리마스터라고 하지만 리마스터와 리메이크의 중간 지점이 있는 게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해상도와 그래픽 그리고 사운드가 업그레이드 됐을 뿐만이 아니라 3D 모델링을 기반으로 다시 제작되었으며 플랫폼 간의 진척도를 공유한다거나 개인 보관함이나 공유 창고의 개수를 확장하는 등 편의성까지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작의 클래식 버전의 그래픽과 리마스터 버전의 그래픽 간의 전환이 언제든지 가능하다는 점과 한국어 음성까지 지원한다는 점은 유저로서 너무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휴대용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스위치 버전의 디아블로2 발매가 너무 기다려집니다.